안녕하십니까. 세영공인중개사 이창영입니다. 오늘은 달성군 가창면에 있는 멋진 전원주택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위치는 대구광역시 달성군 가창면 오리 구백사십삼 번지 대구 상동교에서 구 점 칠 킬로미터 지점에 있습니다. 대지는 오백십육 제곱미터 백오십육 평이고요. 건물은 연면적이 백구십오 점 일일 제곱미터 오십구 평입니다. 지하 일 층에 지상 이 층으로 이천십오 년 구월에 준공된 거의 신축 전원주택입니다. 일 층에는 방이 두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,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방 두 개 중에는 황토 온돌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층에는 넓은 거실과 방 하나, 욕실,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고요. 거실과 베란다에서 내다보는 경관이 아주 압권입니다. 아, 이 지역이 가창댐 상류의 산 쪽에 상당히 높은 곳에 위치해 있고요. 전원주택 네다섯 채가 모여있는 한적하고 아늑한 전원마을입니다. 그리고 이 집이 남서쪽을 향하고 있어서 종일 밝고 따사로운 햇볕을 받고 있습니다. 또한, 어, 고지대에 위치한 관계로 이 집을 지을 때 건축주께서 각별히 단열에 관심을 두고 거의 완벽하게 단열 시공을 했다고 합니다. 어, 또 이곳은 맑은 공기와 맑은 물이 풍부해서 대도시 근교에 전원 생활을 하고자 하는 분들과 특히, 어, 요양이 필요한 분들의, 어, 요양과 치유를 겸한 전원주택으로 적극 추천하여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이 전원주택의 매매가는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. 다음은 약도를 보시고, 어, 이 집의 실내 동영상과 항공 촬영된 동영상을 차례로 보시겠습니다. 예, 저는 가창 전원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. 아, 지금부터 실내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현관에 들어왔습니다. 주방이고요. 주방 옆에 보조 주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거실을 보시겠습니다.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. 벽난로도 있고요.
친절한 임철 씨와 함께합니다.
임철 변호사님 나오셨어요. 자, 오늘은 어떤 사건인가요?
자, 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예, 여기가 안방이고요. 방 보시기 전에 예, 욕실을 보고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뒤에, 안방 뒤에 드레스룸입니다. 이쪽에 보이는 문이 황토 온돌방이 되겠습니다. 황토 온돌방에 별도의 욕실이 있습니다. 여기 현관이 하나 더 있고요. 여기는 황토 온돌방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현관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다음은 이 층을 한번 보겠습니다.
올라가가 다 문 열고 다 해보이소. 불 켜고 다 하면 됩니다.
예. 자, 이 층 거실입니다. 거실에서 바깥 경치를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이번엔 테라스로 나가서 바깥 풍경을 한번 내다보겠습니다. 자, 테라스에 나왔습니다. 아, 경관이 상당히 수려합니다. 예, 이 층 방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이 층 욕실입니다. 이 층 욕실은 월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밖으로 나가서 정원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주차할 수 있는 마당입니다. 자, 여기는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고요. 자, 황토 온돌방으로 들어가는 별도의 현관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조그만 텃밭인데요. 지금은 채소를 다 수확하고 빈터만 남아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항공 촬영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.
잘 보셨습니까? 지금까지 보신 중에 의문나신 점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자막에 나가는 문의처로 전화 주시면 더욱 상세하게 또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